안 와서 뉴스거리가 없어가지고 지나가는 길에 또 들려가자. 집에만 콕 박혀 있는 것도 답답한데 버닝스 갔다 가자. 오, 오, 바이올렛. 아, 맞아 맞아. 파크린마켓 간다고 했는데 못 갔네. 음, 이게 십일 불인데 왜 다 뒤집어졌지? 아이고, 엉망진창이 됐어요. 음, 새로운 게, 음, 새로운 게 없어요. 음, 밖으로 꽃. 아, 여기 갈랑코의 칼라가 요게 이상하게 올해는 요게 나오던데. 음, 새로운 칼라가 아, 나온 것 같아. 음, 음. 내가 뭐를, 뭐를 산다고 했는데 잊어버렸어요, 칼라. Vegetable, 음, garlic 말고, 아, 양파, onion, onion 하나 산다는 거를 아직은 너무, 너무 어리다. 음, Cyclamen. 어우, 물 찼네. 음흠. 이렇게. 근데 onion이 너무 약해요. 이렇게 부추. 이거 말고 onion을 하나 한다는 게 너무 약하고. 음, 제라늄이 제값으로 데려왔네. 오, 근데 이쁜 꽃이 새로운 거. 음.
음? 음, 파랑이. 음, 이렇게. 음, 일로
Wow, this one same too.
데이지.
Huh? This one home have one. You you maybe not not time.
음, 오 불.
没买到了，买到了。No, no, my home have one.
음,
No?
음. <coughs> 아이고, 쏘리. 아직 기침이 다 멎질 않아가지고, 음, 이렇게, 이렇게 수선화가 벌써 폈어요. 따뜻하네, 햇빛에. <clears throat> 백합, 이렇게, 음, 십삼 불인데 오 불인 거는 좋은데, 음, 괜찮은 건 아니다 이거지. 음, 별로 별게 없어서 통과. 이게 라벤더, 이게 예, 칸가루 paw, 이게 칸가루 손하고, 손하고 똑같다고 해서 칸가루 paw. 그냥 통과. 화분도 통과. 음. 아, 이거는 장미 베고니아는 왜 자꾸 뭐 하는지 그냥 녹아내려. 어쩔 수 없어. 추위에다가 습기에다가. 아이, 오늘은 요렇게 구경하는 거로 통과. 음. 통과 통과. 좋아 좋아. 아, 이렇게 많은데도 내 가슴에 탁 박히는 게 없어서, 응? 벼르다가 벼르다가 나왔는데 내 가슴에 팍 박히는 게 없어. 응? 요거 뭐냐? 요거 뭐냐? 오, 베고니아. 어. 아, 여기가 아니라 가면서 파크리마켓 가야지. 둘러둘러 밖에 나갔다 오면은 둘러둘러. <laughs> 좋아 좋아. 꽃을 보면 좋으니까 여기를 내고 보고 옥수수하고 어, 어. 이게 가드닝 하는 데로 가고 여기서 알아하고 흩어져요. 여기 흩어져. 그래서 서로 각자가 좋아하는 거 봐요. 오, 여기 네 개 포. 그러면은 이 불 오십이네. 어, 네 개 포 십. 음. 오, 네 개 포 십 불. 음, 여기 또 생겼어요, 집이. 요 집이 또 생겼어요. 그런데 요게 이쁜데, 음, 음? 이건 뭐야? 가짜. 깜짝 놀랐네. 음, 가짜. 이렇게, 어, 선인장. 안경을 끼고 봐야 될 정도로 정말 깜짝 놀랐어요. 음. 음. 이쪽으로 돌을까요? 어우, 이거, 이거. 오도라 천리향. 내가 우리 것도 이렇게 꽃이 나오던데. 십팔 불. 향기가? 응? 음, 꽃향기 나왔다. 어, 꽃향기가 풍겨요. 음, 이거, 음, 백 원이야. 십오 불. 음, 여기, 여기 이뻐. 음. 꽃이 이쁜데? 꽃이 이쁜 게 아니라 잎이, 잎이 귀한데? 음, 한 바퀴 돌아볼까? 여기 앵초꽃, 앵초꽃. 음, 이제 농사도 지어야 돼. 음, 음, 그게 이십오 불. 특별한 거, 새로운 거. 음, 호야. 음, 칼라데아. 음, 특별한 게 칼라데아. 에이, 이렇게 나왔어요. 미니 바이올렛 세일, 덤핑 세일. 아, 아, 나 이거, 어, flower bean green pea 샀는데 씨 사기만 했지 어디로 갔나? 음, 찾아봐야 되겠다. 음, 이뻐요. 음, 상추. 그러게 상추 이거 쌍난 거 포트에 담아가지고 나눔해야지. 다음 주말이에요. 어, 나눔해야 되지. 음, 이거 있고. 음, 이쁜 게 별로 눈에 딱, 내 가슴에 딱 박히는 게 별로 없어서. Bamboo. 이렇게. 음, 화분? 화분 three for ten 달러. 음, 화분 걸어 놓는 거고, 이렇게. 음, 어, 바이올렛. 음,
I'll take this.
미니 바이올렛. three for twenty, 이십칠 불씩. 음, 음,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 그럼 여기서 하나 골라야 돼요. 음. 이렇게 사들고 <laughs> 미니 바이올렛 이뻐서 샀어요. 이렇게 베고니아도 어, 새로 나왔는데 잎이 좋아. 좋아, 좋아. 가격 대비 가성비 good. 이렇게 여기를 또 봐야죠. 여기를. 응?
선인, 선인장 화분도 보고 여기도 지나가면서 필로덴드론 새로운 거 있나? 여기는 항상 너무 큰 것만 있어가지고 볼게. 이거는 뭐야? 음, 볼게. 여기 코너. 오, 레드 피시 고사리. 이렇게 요 코너를 봐야 되는 거. 어, 이거 손가락에서 떨어지겠다. 이렇게. 음, 여기 없으면은 이렇게 해서 보고 또 이쪽 코너 보고, 어, 손가락에서 떨어지려고 하니까 요거 이렇게. 음, 이쪽 코너 보고, 어, 떨어지겠다, 떨어지겠다. 음, 음, 이렇게 보고 밖에, 밖에 꽃도 봐야 돼. 음. 서로 흩어져서 보니까 신경 안 쓰고 서로 볼일 보면은 이제 전화로 찾아요. 이제 이제 모이자 그러면은 모여서, 음, 연산홍 이쁘다. 음, 베지터블. 여기는 양파가 어니언, 어니언 양파가 괜찮은가? 아까 너무 약해서, 어니언이 너무 약해서. 음, 파, 상추. 하도 요즘에 채소값이 너무 비싸니까 농사를 많이 지어요. 세를 주면서 새 들어오는 사람한테 잔디까지 말라고 부탁해야 될 정도로. 음, 잔디 까고 자꾸 밭을 만들어요. 그러니까 잔디 까지 마. 응? 제라늄. 그전에는 제라늄이 최고 먼저였는데 봄 되면은 제라늄은 새로 제값에 십, 십 불씩 음, 제값으로 돌아왔어요. 이렇게 이 불씩, 음, 이 불씩 두 달러. 앵, 앵초, 앵초꽃도. 아, 이거 앵초. 음, 음, 했는데, 어, 이거 우리 집에 이거 공짜로 얼마든지 줄 수 있는데. 음, 음. 갈랑코에 팔 불씩이네. 에. 갈랑코에 세 개가 요거 세 개보다 낫나? 요거는 칠 불씩. 음. 시클라멘, 어, 포쿠시아. 좋아요. 이렇게 봄 되면 이 망고나무 다들 망고 망고. 음. 바나나, 바나나. 아, 천리향이 아까 향기가 엄청 엄청 좋던데. 음. 아, 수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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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국. 음, 이게 프롬네이드 이 저기 이뻐 이뻐 이뻐. 음. 아, 이거는 사과나무. 음, 세상에 저게, 아, 아케이드가 이십오 불씩이나 해. 어, 우리 집에는 그냥 줄 텐데. 좋아, 좋아. 이거로 통과. 이제는 아, 오늘 됐어요. 이거 어쩌지. 됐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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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음, 이런 게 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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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꽃, 봄꽃. 좋아, 좋아. 음. 아, 오늘은 건졌다. 이거로 건졌다. 좋아, 좋아. 베고니아 새 식구가 왔어요. 이뻐. 이렇게. 옳지. 러시 보타니칼 베고니아. 히히히. 좋아, 좋아. 음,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밥이 좋아요. 좋아, 좋아. 너무 말라가지고 일단 적응한 다음에, 아, 요렇게 나눌 거예요. 음, 요게, 요게 뭐 어미고 새끼들은 다 분가시키고, 어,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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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이렇게 아, 저면관수로 이렇게 일단 붕 떠놨다가 지가 알아서 들어가겠지. 일단 너무 가벼워서 붕 떠요.
근데 오늘 따뜻한 날인데요, 더운 날.
저면관수로 놔두고. 음, 오늘 따뜻해서 히터도 껐어, 오늘은.
그 다음에 에어컨 켜야 돼요.
아유, 에어컨 틀을 정도로 더운 여름이고, 이제 히터만 끄고 오늘은 이십사 시간 풀 가동하는 히터 껐으니까 요렇게, 음,
그게 뭐예요?
꽃, 꽃에서 나온 뿌리야, 뿌리. 이제 봄 되면 또 나올 거야. 아, 좋다. 이게 이쁘게. 동치미 살얼음 보여요. 살얼음. 너무 맛있게 익어서 여기다가 탄산수 사이다 조금 섞으면 될까? 음, 살얼음 동동. 국수 먹어요. 동치미 국수. 좋아, 좋아.